마태복음 제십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삼 절 한 절씩 이 아침도 말씀을 교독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이십사 절 읽겠습니다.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나니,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집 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든 하물며 그 집 사람들이랴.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이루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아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clears throat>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아멘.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길, 우리의 인생길 마치 망망대해를 항해하는 바다와 같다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의 인생을 여러 가지 비유로 뭐 나그네다, 농부다, 경주하는 자다, 뭐 여러 가지 비유로 말씀하시는데, 우리의 인생길을 또 망망대해를 항해하는 작은 작은 배와 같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갈릴리 바다에서 어려움을 당하고 바다에서 그 풍랑과 폭풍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제자들, 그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찾아가시기도 하고 때로는 함께 하실 때도 풍랑과 폭풍을 만나서 어려움을 당했을 때 제자들에게 왜 두려워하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풍랑과 폭풍을 잠잠하게 하시고 고요하게 하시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친히 노를 저어서 목적지까지 항해하시는 그런 사건들이 성경에 여러 군데 소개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은 마치 바다를 항해하는 작은 돛단배와 같습니다. 때로는 잠잠하고 고요한 바다 위를 노를 저으면서 노래를 하면서 그 항해를 할 때도 있고, 때로는 예기치 않는 그런 산더미 같은 풍랑과 폭풍이 몰려와서 어, 제자들처럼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라고 아우성치면서 불안과 두려움 속에 던져질 때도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네. 그런데 그와 같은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당부하고 또 당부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 네. 예수님께서 오늘 보면은 세 번씩이나 반복하시면서 이 어려운 시대를, 이 어려운 세상을 살아가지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 우리들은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는 마치 망망대해 작은 돛단배 같은 그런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은 참 힘들고 어려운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제 아침에도 봤지만 삼손 같은 사람도 어, 시험과 유혹에 넘어져서 그렇게 비참하게 인생을 망치는, 예, 이렇게 넘어지는 그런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고요. 예. 그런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예, 그와 같은 세상을 살아가고 있지만 또 망망대해 작은 돛단배 같은 그런 인생, 우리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는 것 같다. 양이 이리떼 가운데, 이리떼 속에 들어가서 살아가는 그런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고, 삼손 같은 사람도 어, 넘어질 수 있는 그런 음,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왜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시는지 오늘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먼저 두려워하지 말라. 나, 이게 세 번씩이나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뭐라 그랬습니까? 이십육 절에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또 이십팔 절에도 뭐라 그랬습니까? 이십팔 절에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삼십일 절에도 뭐라 그랬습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세 번씩이나 계속 반복하시면서 이렇게 세 번씩을 반복한다는 것은 강조한다는 말이에요. 예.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이에요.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예. 성경 속에 예, 길버트 목사님, 성경 속에 예, 가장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가장 많이 말씀하시는 말씀 중에 하나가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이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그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했습니다. 내가 이 세상에서 단 한 번 설교할 수 있는 기회밖에 없다면 나는 두려워하지 말라는 설교를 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경 속에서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가장 많이 말씀하시는 말씀 중에 하나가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가 세상을 사, 살아가는 세상은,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그렇게 만만한 곳은 아니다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면서도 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는 것과 같다. 망망대해를 항해하는 돛단배와 같다. 삼성도 넘어진다. 그런 세상을 살아간다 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면서 그 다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말씀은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 네. 두려워하지 말라고 많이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여호수아서 일 장에 보면은 이제 여호수아가 지도자가 되어서, 그동안은 모세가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여호수아가 지도자가 되어서 히브리 민족을 이제 가나안 땅으로 데리고 들어가야 됩니다. 요단강을 건너야 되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려야 되고 가나안 일곱 족속들과 처절한 싸움을 해서 그들을 몰아내고 가나안 땅을 차지해야 됩니다. 가나안 땅으로 들어갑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계속 말씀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그것은 여호수아에게 주신 말씀뿐만 아니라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또 포로로, 어, 포로로 끌려가 있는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그 힘들고 어려운 절망스러운 어두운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는 히브리 민족, 그들에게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 말씀하시는 말씀이 두려워 말, 두려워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희는 내 것이다. 내가 너희들을 향한 계획이 있다. 뜻이 있다. 하나님께서 칠십 년 동안 연단하시고 훈련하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듬고 만든다는 거예요. 그것이 끝나면 너희들 반드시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예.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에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불 가운데 지날 때에 불이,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행할 때에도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라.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내가 함께 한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처음 찾아와서 말씀하실 때도 왜 그렇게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적은 자예요. 숨을 내쉬면서 성령을 받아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라고 말씀하시는 이유가 뭡니까? 이렇게 세 번씩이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상황, 이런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뭡니까? 이십육 절에 보면 뭐라 그랬습니까? 이십육 절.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반드시 명명백백하게 드러나고 알려진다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억울해도 두려워하지 마세요. 이것으로 내가 이렇게 매도당하고 이렇게 끝나는 것이 아닐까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뭐라 그랬습니까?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다. 반드시 다 드러난다는 거예요. 알려진다는 거예요. 예. 지난주에 어떤 목사님이 저에게 찾아와서 목사님 용서하시고 이해해 주세요 그러시더라고. 그런데 제가 이야기했습니다. 다 드러나게 된다. 세상에는 감춰진 것이 없다. 내가 이 말씀을 인용하면서 세상에는 감춰진 것이 없다. 다 드러나게 된다. 그때 가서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되겠느냐. 제가 그렇게 이야기하고 돌려보내드린 적이 있습니다만 드러난다는 거예요. 알려진다는 거예요. 감춰진 것이 없다는 거예요. 세상에는요, 비밀이 없습니다. 세상에는 비밀이 없습니다. 여러분, 정직해야 되는 거예요. 세상에 비밀이 없습니다.
부부관계도 좋을 때는 그냥 넘어가지요. 그러나 좋을 때만 있겠습니까? 세상에 비밀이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 왜 두려워하지 말라 그랬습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네. 이십팔 절에 보면 뭐라 그랬습니까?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심판하시는 하나님, 무섭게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있다는 거예요. 네. 우리 인간이, 우리 인간이 우리를 괴롭히는 것은 육신적인 것밖에 괴롭힐 수 아주 작은 일부분이에요. 작은 일부분. 네. 작은 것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몸과 영혼을 지옥에 보내실 수 있는 분. 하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심판은 정말 무섭습니다, 여러분. 예. 우리 인간이 우리를 괴롭히는 것은 아주 부분적인 거예요. 예. 감정적인 거예요. 작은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것은 육신과 영혼에 관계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정말 치명적이고 무서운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인간은요, 작은 거, 인간, 인, 인간이 괴롭히는 것은 아주 부분적이고 아주 일부분이 작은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가 되어야 돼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 마지막 세 번째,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가 뭐라 그랬습니까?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에 보면 뭐라 그랬습니까? 참새 두 마리가 한 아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참새 두 마리, 참새 두 마리가 땅에 떨어지는 것도 하나님의 허락이 없이, 없이는 되어지지 않는데 너희가 참새와 비교하겠느냐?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다. 내가 책임져 줄 것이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들은 온 우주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네.
제자들이 갈릴리 바다에서 그 풍랑과 폭풍 때문에 죽게 되었습니다 라고 했을 때, 그 함께 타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일어나셔서 어, 풍랑과 파도를 잠잠케 하시고, 마태복음 십사 장에는 보면 예수님께서 걸어오셔서 그 풍랑과 폭풍 속에서 죽게 된 제자들 배, 바다 위를 걸어오셔서 예수님께서 풍랑과 폭풍을 잠잠케 하시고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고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셨습니다. 예. 구약 성경의 다윗, 다윗은 자, 그때도 다윗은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장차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을 향한 그런 예언의 말씀, 시편 이십삼 편이 다윗의 자신의 신앙의 고백이고 현실의 고백일 뿐만 아니라 다윗의 그 고백은 장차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에게 일어날 수, 일어나는 것을 예언하는 고백이기도 합니다. 그때 다윗은 뭐를, 주께서, 하나님께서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내가 해받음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막대기와 지팡이로 나를 보호하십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이것은 다윗 자신의 신앙 고백이기도 하지만 장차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일어날 예언이기도 하고 고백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해받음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보호해 주신다 라는 것입니다. 다윗의 고백이고 우리의 고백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팡이와 막대기로 보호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참새 두 마리가 땅에 떨어지는 것도 하나님의 허락이 없이면, 없이는 되지 않는데 너희가 참새하고 비교하겠느냐? 아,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대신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대신 죽어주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시는데 참새와 비교하겠습니까? 우리가? 우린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귀한 자인데 하나님이 보호해 주신다는 거예요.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쉬운 세상이 아니에요. 만만한 세상이 아니에요. 마치 망망대해 작은 돛단배와 같은 인생을 살아가고, 그리고 삼손, 삼손도 시험과 유혹에 넘어질 수 있는 그런 세상, 양이 이리 가운데 들어가는 그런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그렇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맹맹백백하게 드러나고 알려진다, 들춰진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너희들을 괴롭히는 것은 일부분이다. 작은 것이다. 몸에 해당되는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몸과 영혼을 지옥불에 넣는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힘들고 어려운 세상을 살아가지만 두려워하지 않고 세상을 살아가는 믿음이 있게 해달라고 이 아침에 기도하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